자, 지금으로부터 천수경의 자비명상을 하겠습니다. 예, 자비명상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다, 더욱더 예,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대로 마음을 모아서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마음속에 지그시 눈을 감고 참선 자세로 앉아 주십시오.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을 떠올려 주십시오. 예, 아름답고 예쁘고 투명하고 빛이 나는 관세음보살님을 떠올려 주십시오. 지금부터 관세음보살님을 예, 세 번을 부르면 여러분들은 깊고 깊은 관세음보살님의 법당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어, 부처, 관세음보살님을 그 떠올리시고요. 합장하고 마음속으로, 예, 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자, 관세음보살님 법당에 들어오셔서, 예, 여러분들이 그 촛불 켜시고요. 마음속으로, 예, 향을 피우시고요. 자신이 인사를 삼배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그리고 자리에 앉으십시오. 자, 이제부터 관세음보살님께 합장하고 자신이, 예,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키시는데요. 이제부터 제가, 예, 명상의 소리를 마음속에서 음미하시면서 기도합니다. 관세음보살님 앞에 제가 이제 자비의 명상을 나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제가 살생업을 지어서 한량없는 고통을 받았으나 이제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켜서 한량없는 공덕을 짓겠습니다. 제가 이제 투도하는 마음을 돌려서 복을 짓고 덕을 쌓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제가 사은 마음 마음 돌려서 청정한 행업을 쌓겠습니다. 제가 이제 입으로 구업을 짓지 아니하고 진실하고 아름다운 말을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무지무식으로부터 벗어나 지를 갈고 다듬겠습니다. 이와 같이 한량없는 자비심을 일으켜서 저의 자신의 인생이 변하고 자녀들의 인생이 변하고 남편의 부인의 인생이 복이 있는 길로 변하고 덕이 있는 길로 변하여지다. 다 함께 관세음보살님께 감사의 인사를 하고요. 촛불을 끄시고요. 자, 하직 인사 세 번 하시고요. 관세음보살 세 번 하게 되면 현실로 다시 정신이 번쩍 나고 상쾌해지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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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살. 수고 다 했습니다.